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귀촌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마을 발전기금, 이 돈 과연 어디에 쓰이느냐 많이 궁금해 하실 겁니다. 오늘 그 여기에 대해서 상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을 발전기금은 마을 주민들이 옛날부터 돈을 조금 조금씩 내야 만들어 놓은 마을 자산입니다. 이 자산으로 마을에 크고 작은 일에 또 마을 발전을 위해서 다 사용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마을 주민회관 운영비입니다. 마을 주민회관 운영비는 지자체에서 도와주고 있지만 그거 가지고는 부족합니다. 연중, 이거는 저희 마을 기준입니다. 대부분 거의 비슷비슷할 겁니다. 연중 40 내지 50만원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마을 이장 수모입니다. 즉 마을 이장 판공비죠. 마을 이장은 지자체에서 30 내지 40 월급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거 가지고는 부족하다. 마을 이장이 고생하시는데 이렇게가 되겠나? 그래도 우리가 수고비라도 좀 보태드리자. 옛날에는 마을 이장 전부 시골에서는 농사를 지어가지고 벼를 갖다가 뭐 아시는 분은 아실 겁니다 아마 이렇게 수모를 했는데 요즘은 전부 돈으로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1년에 100만 원씩 하자 이렇게 결정을 지었습니다. 그 다음에 새마을 지도자입니다. 새마을 지도자는 역시 잔심부름 이런 거 또 뭐 별도로 또 하는 일이 있습니다. 새마을 지도자는 월급이 하나도 없습니다. 지자체에서. 그래서 1년에 50만 원씩 우리가 활동비를 주자 이렇게 회의를 해서 1년에 50만 원씩 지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을 총무가 마을 재정을 총괄하고 있습니다. 마을 총무에게 1년에 50만 원씩 수고비를 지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많이 지출되는 게 마을 정기총회나 임시총회 경비입니다. 이때는 마을 주민 전체가 다 모입니다. 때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나겠지만도 한 번에 100만 원 정도 나갑니다. 식대비가. 주민과 화합을 위해서 총회 때 그냥 참석시키고 그냥 내보낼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보름 행사라든지 아니면은 어버이날 행사, 아니면은 복날이라든지 이런 날 우리가 저 임원들이 모여가지고 우리 요번에 복날이니까 우리 어르신들 모시고 삼계탕이나 대접하자, 이래가지고 가끔 이런 행사가 종종 있습니다. 1년에 한 서너 번, 세 번 내지 네 번, 또 아니면은 저 가을에 우리 단풍놀이 한번 갑시다 이래가지고 어울려서 단풍놀이 여행도 한번 갑니다. 관광도 갑니다. 네. 시골 도시하고는 틀립니다. 시골은 이웃이 중요하고 시골은 서로 더불어 생활하는 게 1순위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발전기금이 필요하고, 또한 기촌 귀농하시는 분들에게 우리가 발전기금 좀 주십시오 하면은 터무니없이 얼마 내라 소리 안 합니다. 발전기금이 얼마 정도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물어보십시오. 물으면은 거의 100%가 우리 마을의 재정이 100만 원입니다. 우리 마을 인원이 10명입니다. 분의 1을 하면은 10만 원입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그러면은 이야기를 안 한다면은 거기에 대해서 기촌하시는 분들은 물어보십시오. 이 발전기금이 어디에 쓰입니까? 어떤 근거로 발전기금을 달라고 합니까? 이래 물어보시면은 마을 이장들, 총무들 상세하게 답변을 해줄 겁니다. 여러분 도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